이상형이 어떻게 돼요?
전체적인 조화에 따라서 충분히 좋아질 수 있다고는 생각이 들거든요.
이성을 만나본 경험이 없으니까 되게 두루뭉실해요. 그러면 막 첫눈에 반했었던 경험은 있어요?
그게 제일 이해가 안 돼요. 길거리 가서 누가 번호 달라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러자마자 탈락이에요, 저한테는.
그럼 어떤 사람이면 한번 만나보겠다 생각이 들어요?
오래 안 사람?
되게 오래 만났어요. 그래서 저 사람을 사귀고 싶었어 이런 사람도 있었나요?
그 정도로 오래 간 사람이 없어요.
직장 말고 다른 데에서 교류를 하거나 그런 적은 있어요?
네. 적극적으로 막 알아보고 그러진 않았어요.
혹시 성욕은 있어요?
있는 것 같은데요.
<laughs> 이걸 왜 물어보냐면 이 연애라는 게 성욕에서부터 시작이 돼요.
<laughs> 네.
예쁘시면 남성분들이 어떻게 해서든지 다가와서 말을 걸고 대시를 분명히 받아봤을 거예요.
있긴 있었어요.
그 와중에 만남을 해본 적이 없다라는 것 자체가 이성하고의 관계를 이끌어 나갈 수 있는 능력이 없다는 뜻이거든요.
귀찮아했던 것 같아요. 네.
귀찮다고요?
할 일도 많아 죽겠는데.
아이고, 큰일이네. <laughs>